안녕하십니까, 노공명입니다. 오늘은 한번 감옥 탈출을 해보겠어요. 왕! 이님은 감옥 탈출 죄수, 3명 죄수입니다. 3명. 근데 죄수가 졸라 뚱뚱하네요. <laughs> 권한주입니다. 권한주. 와.
네?
너무. 자, 여기 감옥이에요. 오세요. 야, 여기 마인크래프트라 칠래?
아! 청수배가 나갔습니다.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뚜뚜두 뚜뚜두.
아! 죄수가 얼굴이 졸라 크네요. 네?
아, 맞아요. 야, 근데, 야, 남자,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님은 더 싫어요.
일단, 여기 밑에 비밀 상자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니까, 님들 일단, 자, 일로 오세요. 님아, 우리 이야기 소리 듣고 갑시다. 아, 잘 들으세요. 조용히 있으세요. 이야기 라디오 소리 들립니다. 10년 전, 양띵과 선행이는 여기에 상자 안에 열쇠를 두고 갔다. 감옥 열쇠. 그걸 찾아서 탈출하라. 아, 근데 스토리가 왜 이렇게 짧지?
몰라?
여기 있나?
이건요.
득득득득득득득득득득득.
아, 들어가라.
이걸로 좀 사용할게. 똑!
어.
이게 사용이에요. 자, 님 들고 있으세요.
아.
응, 갑시다. 자, 푸세요. 잠깐만, 내가 풀게. 내가 풀고 니 돌려줄게. 띵! 자.
연장하면 돼요.
식칼도 있대요. 식칼이에요, 저거.
죽었어요. 집에 있던데.
양띵과 선생님이 식칼 놔둡니다가 아닌 주혜성이 식칼 놔뒀습니다, 저기. 네, 그냥 스토리고요. 오디오에서 나온 소리예요. 제가 음성 녹음했어요. 야, 어디 스토리 하나 더 있는데 듣고 갈래? 잠깐만. 노공명과 호란주와 장동욱은 경비원을 피해서 감옥을 탈출하기로 했다. 든든
돈!
든든 동안이 끄는 뻔했다. 든든 든든 경찰 있다. 진짜 래퍼 래퍼.
안 되잖아.
야야야, 야, 감옥 두 번째는 노란 놀이터네. 그쪽 가서 죄수들 구하자.
지금 몇 시야?
지금?
어. 21분.
2시 22분.
8분 나왔네.
가자! 빨리 죄수들을 풀어주러 가자! 야, 열쇠 내가 가지고 있을게. 좀 이따 돌려줄게. 갈 때 돌려줄게, 니. 가자! 시칼 획득해야 돼. 야,
야, 장정 어디가?
이쪽으로 와야 된다!
일로 와라.
안 된다, 이쪽으로 와라.
맞다, 그 경묘 사다리 많다.
님들아, 이건 게리 모드입니다. 게임 게리 모드.
가자.
싱스, 싱스. 게임이다. 야, 이건 게임이다. 알겠나?
아니, 뭐야. 아, 비켜라. 아, 고양이 비켜라. 가자.
야, 나 다음에, 장동우, 야, 나 먼저 간다. 거기. 야, 거기. 아, 그냥, 야, 니 뒤에 있어라.
쓸래.
칭, 팅스. 경찰이야. 칭, 가자.
내 형이 그냥 카페 사람 죽여하고 다 병문데.
싱스. 야, 경찰 있다. 야, 총 쏜다. 야, 날리자. 싱스. 으악, 경찰이 나를 죽으래. 나이스.
죽을 뻔했네. 왜 아니?
야, 게리 모드다. 이거 게임이다. 아, 야, 니들 앞에 마이크하고 컴퓨터 있지?
응.
야, 여기서 이 게임하는 왠지 따뜻할 것 같다. 진짜 따뜻하지, 맞지?
아니, 지금 진짜 없어.
아, 근데 밖에는 더워.
그래서 지금 나
지금 제가 안방에 있거든요. 이님은 한우 아파트 안에 있고, 이님은 삼종그린 코아에 있어요.
더워서 에어컨 틀었는데.
아니, 에어컨 틀었어. 아, 진짜?
잠깐만.
싱스. 아, 근데 게임하는 졸라 따뜻할 것 같다. 내신님 게임도 따뜻할 것 같은데.
예신이? 지금 몇 시지? 너무다.
잠깐만, 나 시계 보고 올게. 네 시계 있지 않나?
나 그 고장, 나 지금 고장났다.
아, 고장 났어. 2시 25분이야.
어?
니 3분 뒤에 가야 돼. 3분 뒤에 니 컴퓨터 꺼야 되지.
5분 뒤에.
오케이. 싱스.
우와. 야, 너 뭐하는데?
야야야야, 동료끼리는 빨리 일어나라.
빨리 하라.
에,
예. 이상한 게 내 편이다.
야, 게임 확대도 되는데 알고 있지? 확대해볼까요, 얘들아? 제가 확대 기능이 없어갖고. 안녕하세요. 가자.
여기, 안에 갔다 올게요, 한번.
둔두두둔둔두두두두. 네. 아, 오야, 이님 컨트롤 잘하시네. 이 컨트롤 잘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난 저기 올라갔다 올게요.
응, 갔다 오세요. 저건 누구. 나 그냥 저거 컨트롤 꾹 누르면 올라가지잖아. 근데 이님은 컨트롤 못해요. 컨트롤 꾹 누르는 것도 못해요.
나?
니 지금 못 올라가고 있잖아. 완완주 통통하게 생길 거 뱃살! 이님은 스킨이 이렇고 실제로도 이렇게 생겼어요. 사진 찍어서 스킨 붙인 거예요.
뱃살 펀치.
아니, 그거 하나 이거 말이야. 사진 찍은 거 스킨 붙여서 한 거 알고 있지, 얘들? 근데 이거 내가 해준 거잖아, 이 스킨. 장덕은 니 혼자 했고 니는 내가 해줬잖아. 니 목 베어버린 니양.
아, 일단, 경찰 저기 있다! 싱! 야, 관주, 니 가져라. 나 권총 있다. 야, 장성우, 니는 시칼 있다 치고, 니도 시칼, 니는 열쇠. 나는 총. 칭.
아니야, 네가 제일 좋은 거잖아.
아, 잠깐만. 이님은 제우스고, 이님은 그냥 시칼 들고 있는 사람, 저는, AK-47.
야, 난 내려올까?
내려와라. 나 권총 들고 있다.
식판 어디 가요?
든든든든. 야, 뿡! 칭! 야, 좀비다, 좀비다!
3분 뒤에
뿡, 뿡, 뿡!
컴퓨터 꺼야 됩니다.
야, 3분 뒤에 니 서버 나가라. 3분 뒤에 니 서버 나가라.
어?
야, 얘 총으로 켜볼까? 툭툭툭툭. 근데 안 켜진다, 게리 모드라서.
시간 안 되나?
뿡! 오, 죽여! 야, 빨리, 빨리 죽여, 죽여! 시칼라요! 뿡!
아니, 저
아니, 아직 서버 안 나가도 되지?
예. 에이.
야, 빨리 비켜라. 야, 가죽 갑바 쏜다. 야, 빨리 숨어, 숨어, 숨어. 핵 날린디. 싱, 뿡! 으아! 아! 야, 아까 전에 말이야. 니 녹화했었지? 아까 전에 그 폭발 때문에 막 가가지고 나 카메라 껐다 켰다.
야,
맞지? 근데 그렇지?
고난주 필살기 뱃살 펀치.
야, 방금 순간 말이야. 나 중지했긴 중지했는데.
응.
나 컴퓨터 다 꺼졌디.
안 돼.
방금 핵 날려가지고, 또 핵 날려야겠는데.
죄송.
에, 서버 조심하고 멀리 가라. 나 서버도 또 끊겼지. 난 조금만 끊겼고, 니는 아예 나갔다 들어왔잖아.
네.
야, 니도 나갔다 들어왔지? 야, 얘네 둘이, 컴퓨터가 윈도우 7이고 전 i7이에요. 제가 좋은 거예요.
니마!
야.
글쎄요.
아니, 이거는 그 양딩님이 죄성님이 남겨둔, 아야, 캐지 마라.
야, 지금 몇 시인데?
멜론이다, 멜론.
지금 몇 시?
지금? 2시 29분, 니 이제 서버 나가세요.
아.
나가세요. 관주님 가셨네. 야, 갑시다. 싱. 우리 둘이밖에 없어요, 이제. 아, 잠깐만. 여기 있는 제가 집 해놨거든요. 잠만요, 님들아. 제 집에. 아, 저 있어, 저 있어, 저 있어.
어?
일단, 걔 컴퓨터 껐다. 걔 시간 다 써갖고.
그 집에 갔나, 걔.
방금, 걔가 집에 갔어요. 걔 할머니 집에서 녹화를 하거든요, 걔가. 원래. 이렇게 해갖고. 싱.
야, 이거 우리 게리 모드에서 이거 해봤지 않았어? 이거 총 한 번 쏘면 뿡! 됐다.
어디 가는데?
그냥 시원해서. 시원하잖아. 아, 근데 게임인데 왠지 시원한. 아, 근데 이 게임 말이야. 이체 게임인데. 근데 막 이 스피커에서 에어컨 바람이 나와요. 아, 시원하지? 게임 졸라 신기하지?
니 거기 있어도 되나?
어, 안 찡긴다. 왜냐면 이건 게임이기 때문에. 아, 핵 날린데 또. 싱! 야, 나갔다 들어왔지? 응. 그냥 버티고 있지 그랬어. 내려와. 나 나갔다 들어오면 순간이동 되잖아. 일단 나갔다 들어왔네. 아니, 나가봐. 어, 나갔네. 다시 들어왔다. 갑시다. 싱! 일단 사람이 보이면 무조건 쏩니다. 잠깐만, 저기 경비 있는 거 아니야? 찡. 됐어. 스나이퍼예요, 님들아. 잠깐, 혹시 누가 있는 건가? 붕붕붕! 나 1부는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님 나가세요. 끝!